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이 광장을 뜨겁게 채워주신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회민주당 대표 하창민입니다. 더 이상 연단에 오르고 싶지 않습니다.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광장에 모여서 이렇게 우리의 의지를 표현해야 헌재가 판결을 한단 말입니까? 답답하지만 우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그러실 수 있습니까?
네.
얼마 전 대한민국의 경제성장률 0.9%까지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역대 최저 기준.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우리 국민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12월 3일 그 내란의 밤에 신속하게 우리 국회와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내란 쿠데타를 막아냈듯이 신속하게 헌재가 윤석열을 파면했다면 우리 경제가 위태롭지 않고 우리 경제가 더 추락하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의 파면만을 미루는 게 아니라 헌법에 명시된 우리 국민의 생존권을 위태롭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헌법재판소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야5당 동지 여러분, 우리는 헌법재판소에 파면 촉구를 하는 동시에 또 하나 긴급하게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상하게 신속하게 해야 할 일은 바로 헌법재판소를 무력화하는 간악한 시도를 막는 일입니다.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최상목에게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라고 그렇게 결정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덕수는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봐왔듯이 저들은 앞으로도 어떤 짓이든 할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맞습니다.
김기현 신호제기했듯이 무슨 일도 벌일 사람들 아닙니까?
4월 18일이면 대통령이 지명하는 헌법재판관 2명이 임기를 다하게 됩니다. 마흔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고 2명의 재판관의 임기마저 끝난다면 헌재는 6인 체제가 됩니다. 설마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6인 체제가 되면은 7인의 심리 체제가 붕괴돼서 헌법재판소는 아예 심리조차 할 수 없게 무력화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과 내란 세력이 그대로 지켜볼 것 같습니까? 모든 힘을 동원해서 헌법재판소를 흔들 것입니다. 만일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오히려 지금까지와 정반대의 상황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한덕수 대행을 통해서 대통령도 이명의 헌법재판관을 지명하라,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설마 했던 상황, 우리는 그 상황을 계속 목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함부로 임명할 수 없다! 이렇게 헌법재판소권을 명시해서 저들의 간악한 시도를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야오당은 이에 대해서 두 가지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첫째, 권한대행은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을 절대 임명할 수 없다. 둘째, 후임 헌법재판관이 임명될 때까지는 헌재 재판관의 임기가 계속된다. 이 두 가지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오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들이 더 이상 헌정 질서를 유린하지 않도록 이 두 법안을 당장 통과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겠습니까? 헌정 질서가 제대로 작동하기를 바라는 우리 민주시민들은 이 두 법안 중 하나라도 한덕수 대행이 다시 한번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이는 윤석열의 내란을 묵인하고 방조하는 것을 넘어서 한덕수의 내란 자체라는 것을 그렇게 인식하고 한덕수를 탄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울수록 더욱 비상하게 대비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설마 했던 일들을 직접 목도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설마 하는 상황까지도 확실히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불안해하는 우리 국민들에게 정치가 얼마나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야권이 얼마나 제대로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적 대응을 하고 있는지 함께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다음 주에 우리는 반드시 헌법재판소에서 이 윤석열을 파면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힘을 모아갈 것입니다. 더불어서 설마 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대비해서 이 두 가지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이 지긋지긋한 내란 사태를 종식하고 대한민국이 다시 민주공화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긴급하게 그리고 비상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사회민주당도 제 야당과 함께 시민사회와 함께 여러분 시민들과 함께 그 길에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찬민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정현 의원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헌법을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오늘도 주말을 반납하고 전국 각지에서 모이신 야5당 당원동지 여러분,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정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거짓말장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대전 대덕구 국회의원입니다. 지난주에 대덕구 당원동지들과 함께 이번 주면 끝나니까 손에 손잡고 역사의 현장에 반드시 와야 된다. 그래서.
올라왔는데 마지막인 줄 알고 올라왔는데 오늘 또 오셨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윤석열 즉각 파면을 한 목소리로 외치기 위해 세찬 봄바람을 뚫고 광화문에 모인 우리 모두를 위해 연대와 격려의 박수 함께 나눕시다. 지금 헌법재판소가 개정 휴업 상태입니다. 그래서 온갖 흉흉한 소문들이 나돌아서 밤에 잠을 잘 못 이루시죠? 그래서 두려우신가요? 두려우신가요? 저는 요즘 꿈을 꿉니다. 12월 3일 국회 담을 넘어 본회의장으로 가는 그 짧은 길이 자꾸자꾸 길어지는 꿈을 꿉니다. 12월 3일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도록 계엄군의 총부리를 온몸으로 막은 우리 시민들이 1980년 5월 광주처럼 피 흘리는 꿈을 꿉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꿈을 꾸시나요? 그래서 불면의 밤을 보내시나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광장에 모였습니다. 헌법재판관들에게, 내란 세력들에게 이 땅의 주인이 우리임을 역사의 구비구비에서 온몸으로 민주주의를 만들어낸 사람들이 우리임을, 앞으로 더 나은 민주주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낼 사람들도 여기 이 광장에 있는 우리임을 알려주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란 세력들은 몹시 떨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들이 지금 저지르고 있는 비열하고 찌질한 짓을 보면 저들이 얼마나 두려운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들의 두려움은 우리의 힘이 됩니다, 여러분! 8명의 헌법재판관들에게도 말합니다. 당신들이 두려워해야 할 사람은 한 줌도 되지 않은 극우 세력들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두려워해야 할 사람들은 여기 이 광장에 모여있는 우리들입니다.
맞습니다.
당신들의 그 자리도 우리 국민들이 피땀으로 만든 것이고, 당신들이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이 광장에 있는 우리가 용인했기 때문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 헌법재판관들은, 8명의 헌법재판관들은 더 이상 자고면하지 말고 쫄지 말고 할 일을 하십시오.
하십시오.
함께 외칩시다. 내란수괴 즉각 파면, 헌재결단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헌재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정의는 중립이 없다. 얼마 전 가톨릭 교황청의 유흥식 추기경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흥식 추기경께서는 대전 천주교 대전 교구장을 하셨습니다. 아셔요? 대전의 자랑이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지난 3월 21일 유흥식 추기경께서 헌법재판소를 향해 메시지를 내셨습니다. 되어야 할 일은 빠르게 되도록 하는 일이 정의의 실현이며 양심의 회복입니다. 우리 안에 저 깊숙이 살아있는 정의와 양심의 소리를 듣는다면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습니다. 정의에는 중립이 없습니다. 우리의 헌법이 말하는 정의의 판결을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정의의 판결이 무엇입니까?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오늘도 광장에 모인 여러분, 우리 지치지 말고 꺾이지 말고 담대하게 이 어려움을 헤쳐나갑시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 광장에서 윤석열 파면을 축하하는 축제를 합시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정현 의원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잠시 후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 대개혁 비상행동 집회가 이어집니다. 여러분 모두 끝까지 자리에서 윤석열 파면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야5당 공동 비상시국 대응을 위한 범국민대회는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주시민 여러분, 함께 외치겠습니다. 내란종식 민주수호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수괴 즉각 파면, 헌재 결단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지금 당장 한덕수는 마은혁을 임명하라!
임명하라! 임명하라! 임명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내란동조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내란종식 민주수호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수괴 즉각 파면, 헌재 결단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지금 당장 한덕수는 마은혁을 임명하라!
임명하라! 임명하라! 임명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내란동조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안귀령이었습니다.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